안녕하세요 여러분, 율무is입니다. 오늘은 반려견이 고개를 갸우뚱하는 귀여운 행동에 담긴 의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이 행동이 단순히 사랑스러운 모습으로만 보일 수 있지만 사실 다양한 이유가 있답니다. 반려견이 어떤 이유로 고개를 갸우뚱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강아지가 고개를 갸우뚱하는 가장 흔한 이유는 소리에 대한 반응이에요. 강아지의 청력은 인간보다 훨씬 민감하기 때문에 우리가 듣지 못하는 미세한 소리에도 강하게 반응합니다. 낯선 소리나 주변에서 나는 작은 소리를 듣고 소리가 나는 방향을 더 잘 파악하기 위해 귀를 움직이거나 고개를 기울이죠. 특히 강아지가 좋아하는 단어들인 산책 갈까, 밥 먹을 시간, 간식 줄까 같은 말을 들었을 때는 지금 그거 말한 거 맞죠?
Yes.
하며 더 집중하기 위해 고개를 갸우뚱할 수 있어요. 이런 순간은 강아지들이 주의를 집중하고 소통하려는 시도입니다. 두 번째로 시각적 관찰의 필요성입니다. 강아지의 주둥이가 긴 경우 보호자의 얼굴 전체를 한 번에 보기가 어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주둥이가 시야를 방해하기 때문에 보호자의 얼굴이나 표정의 특정 부분이 잘 안 보이는데, 그럴 때 고개를 기울이면 주둥이가 가리는 부분을 보완해 전체적인 모습을 더 잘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강아지가 우리의 표정이나 입 모양을 더 잘 읽고 싶어서 이렇게 행동한다고 하니 보호자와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한 행동이라 볼 수 있겠죠. 세 번째 이유는 호기심입니다. 강아지는 보호자의 예상치 못한 행동이나 익숙하지 않은 행동을 보면 뭐지?
뭐지? 지금 뭐 하는 거야?
하며 고개를 갸우뚱할 때가 있어요. 이건 보호자의 행동에 대한 혼란이나 의문을 나타내는 행동인데 어린 강아지일수록 이런 반응을 자주 보인다고 해요. 예를 들어 보호자가 갑자기 춤을 추거나 높은 톤으로 말을 하면 강아지는 하며 귀엽게 고개를 기울일 수 있죠.
이게 뭐지?
강아지가 나이가 들면서는 이러한 행동이 줄어들 수 있다고 하니 많은 영상을 남겨놓는 것이 추억을 오래 간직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로 공감과 감정의 이해입니다. 강아지는 보호자의 감정을 잘 읽는 동물인데요. 보호자가 감정적으로 다르게 행동할 때 강아지가 고개를 갸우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보호자가 평소와 다른 목소리 톤이나 감정 상태를 보일 때 강아지는 보호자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고개를 기울이는 겁니다. 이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보호자와의 정서적 연결을 시도하는 것이기도 해요. 또 다른 이유로 강아지의 신체적 불편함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고개를 갸우뚱하는 행동이 자주 반복되거나 한쪽으로만 지속된다면 귀 염증이나 이물질이 귀에 들어갔을 가능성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즉시 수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은 단순한 반응이지만 가끔씩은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주세요. 오늘 내용을 통해 강아지의 작은 행동 하나에도 많은 의미가 담겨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귀엽게 고개를 갸우뚱하는 행동에도 소통과 유대감의 다양한 메시지가 숨어있다는 점을 알고 나니 더 사랑스럽게 느껴지지 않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강아지와의 교감이 더 깊어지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